오늘은 강의 아니고 어줍잖은 조언 아니고 잔소리 아니고 조금 수다 떨다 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1일 1영상을 올린 지가 지금 2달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힘들어. <laughs> 힘들어요. 5분짜리 영상 하나 만드는데 진짜 3, 4시간 걸리거든요. 내용 준비하고 찍고 찍고 또 찍고 토 한 번 하고 또 찍고 또 찍고 <laughs> 또 찍고 또 토하고 편집하고 편집하고 편집하고. 5분짜리 영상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조댓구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양심이 있으면 좀 하이소. 오늘은 그냥 편하게 수다 조금 떨다가 가겠습니다. 책 육아는 잘하고 계십니까? 아이들에게 매일 하루에 한 권의 책을 읽어주는 것, 그 마음을 딱 먹으시고 딱 1년만 해보십시오. 1년이 끝나면 어떻게 하냐고요? 또 재무장해서 또 1년 하는 거지요. <laughs> 또 1년이 끝나면 또 재무장해서 또 1년. 그렇게 10년을 하셔야 합니다. 너무 긴 시간이지요. 그래서 그 열매가 값진 겁니다. 거저 얻을 수 있는 귀한 것은 없죠. 다이아몬드 금이 왜 비쌉니까? 그 희소성 때문이지요. 그것을 구하고 얻기가 어렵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비싼 겁니다. 10년이라는 책 육아의 길이 힘들지만 진짜 그 열매는 너무 어마무시하게 가치가 있거든요. 힘들어도 하루에 한 권 읽어주면서 저랑 같이 가봅시다. 당신이 책 육아를 하나 안 하나 시간은 째깍째깍 흘러가잖아요. 흘러갑니다. 어차피 흘러가는 그 시간에 조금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책 한 권 읽어주면 아이의 인생이 바뀌니까요. 하루에 한 권, 이 단어를 가슴에 새기고 저랑 10년 가봅시다. 잠깐 여담을 드리면 대한민국에는 진짜로 뛰어난 애들이 너무너무 많죠. 천재도 있고요. 영재도 있고요. 또 노력으로 인해서 월등히 뛰어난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객관적인 지표가 있는 아이들에 비해서는 저희 큰아이 작은아이가 내세울 게 없어요. 뭐 영어를 원어민처럼 한다든지 전교 1등을 한다든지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상을 받았다든지 그런 정량적인 지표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두 아이들을 정말로 재수없게 자랑을 많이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진짜 어른스럽습니다. 정말로 생각이 있는 아이들이라는 겁니다. 애기 같지 않습니다. 정말로 성인 대 성인이 대화하듯이 저는 두 아이들과 대화를 합니다. 주거니 받거니 대화도 잘 되고 어떤 트러블이 있을 때 조율도 잘 되고 제가 무슨 말을 했을 때 그것을 경청하고 고치려는 노력도 하고 뭐랄까 되게 성숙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저는 사실은 너무 큰 기쁨입니다. 그래서 집에 큰 소리가 안 나고 오고 가는 험한 말도 없고 사춘기가 뭔지도 모르게 요즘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들이 책으로 인해서 생각이 깊은 아이들로 자랐고, 이 생각이 있는 아이가 자기주도적인 삶, 자기주도적인 공부를 시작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겠지요. 생활적인 부분, 공부적인 부분, 모든 것을 100% 알아서 합니다. 저한테 의지하는 것 1도 없이 본인들이 100% 알아서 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시작하고 스스로 실행해서 스스로 결과물을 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주체적인 인간의 표본 아닐까요? 이제 겨우 18살, 16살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주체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자신의 삶을 생각하고 그 생각한 삶을 실천하고, 물론 시행착오도 있겠죠. 그 시행착오마저 겪어가면서 좋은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서 노력해가는 이런 성숙된 아이들로 자란 것에 저는 100% 책이 기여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책육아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흥분하고 피토하면서 얘기하는 이유지요. 이 좋은 책육아 대한민국에 널리 널리 퍼져서 더 많은 아이들이 건강한 열정, 건강한 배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아이도 행복하고 부모도 행복한 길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문장을 하나 말씀드리고 오늘은 이만 가겠습니다. 시골 의사 박경철님의 자기혁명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모든 생각은 문자의 정교한 조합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즉, 내 생각의 범위는 내가 알고 있는 문자의 범위이고 생각은 그 문자의 조합을 넘지 못한다. 따라서 내 생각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는 많은 문자를 알고 그것을 조합하는 방법을 익혀야만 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문자로 된 것을 익히고 다른 사람의 표현 방식을 끊임없이 익혀야 하는 이유다. 그리고 많은 문자를 알고 다른 사람의 표현 방식을 배우는 것에 또한 책만한 것이 없다. 책, 책, 책! 책을 읽읍시다. <laughs> 내일 봅시다.